안녕하세요. 캐나다 조기유학 전문 채널 티비씨 유학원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저희 학생이 홈스테이에서 지내는 영상인데요. 코로나 사태에 홈스테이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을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짧게 만들어 봤습니다. 촬영을 허락해 주신 서희 학생께 감사드립니다. 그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
서희 안녕.
안녕하세요.
어. 이거 온지 얼마 됐지?
어, 삼월, 삼월에 왔고요.
어.
지금 구월, 시월이니까 칠 개월?
칠 개월 됐나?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어, 공부하러 캐나다에 삼월에 왔고요.
<laughs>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.
코로, 코로나 때문에 사월부터 온라인 수업 중입니다.
괜찮아. 홈스테이 생활은 어떠세요?
아, 매우 좋고요. 밥을,
너무 많이 먹어서 살찌는 확진자 됐습니까?
네.
<laughs> 한국 있을 때 하고 집에, 물론 한국 집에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많이 차이가 있겠지만 생활할 만하다고 생각해요? 아니면 조금 따로 나가서 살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건 없어요?
어, 만약에 밥 챙겨 먹는 게 귀찮고, 음, 가족들하고 있는 분위기가 좋다면 홈스테이를 추천하고 아니면은 따로 나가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홈스테이 추천? 뭐 어차피 에블린 아줌마 너무 잘해주니까 가족과 가족 같고 가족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?
네, 네,
뭐, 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팬데믹이 시작되고 나서 이제 어딜 가질 못하니까 그런데 팬데믹이 좀 끝나서 아줌마가 같이 여행 가자 그러면 갈 생각이 있으십니까?
네, 너무 가고 싶어요.
오케이. 뭐 전체적으로 홈스테이 있으면서 불편한 점은 없죠?
음, 없어요. 네,
음, 엄마 저기 아줌마가 자 밥도 잘 챙겨주시고 물론 말씀이 많으셔서 <laughs> 가끔은 되게 힘들 때도 있겠지만 영어 연습하는데 되게 좋죠.
네, 네.
오케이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업이 이제 월수금 두 시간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보통 집에 있으면 집에서 뭐 해요?
월수금. 네. 집에서 뭐 유튜브 보고, 저기 피아노도 있으니까 피아노 치고.
음, 피아노 치고 아줌마랑 얘기하고 보통.
네.
하하, 좋네. 뭐 욕실 사용하는 데는 뭐 불편한 점 그런 거.
음, 없어요.
음, 오케이.
네,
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